안녕하세요. 주식부자TV 영건입니다. 짬뽕 라면을 만들어 볼 건데요. 짬뽕 맛은 아니더라도 가까이 갈 수 있도록 한번 노력을 해 볼게요. 필요하신 재료들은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진짬뽕 라면을 사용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진짬뽕이 제일 입에 맞아서 진짬뽕을 쓰고 있고요. 제일 필요한 거는 고춧가루, 식용유, 파, 그리고 양파까지는 무조건 있어야 되는 재료입니다. 나머지 당근, 청양고추, 조개, 새우, 칵테일 새우예요. 그리고 요즘에 많이 파는데 해물 모듬 해물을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그리고 차돌박이나 고기, 소고기 쪽이나 그런 것들, 그래서 차돌박이 이런 것들도 많이 있으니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냉장고를 뒤져서 나오는 재료들을 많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평소에 대파 같은 것들도 샀다가 썰어서 냉동실에 얼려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런 거 청양고추도 냉동실에 얼려두면 조금씩 꺼내 쓰시면 좋습니다. 굳이 이렇게 하나 해 드시려고 여러 가지 준비하실 필요는 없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하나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파, 청양고추 이런 재료들은 기존에 이미 손질을 해놔서 준비를 해놨고요. 양파를 먼저 썰어 볼 건데요. 양파는 많이 필요 없고요. 한 개 분량이니까 조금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만 있으면 되고요. 당근도 많이 필요 없습니다. 당근도 조금만 있으면 돼요. 당근을 많이 넣게 되면 너무 달아서 먹기가 힘들 수도 있으니까 아주 조금만 조금만 넣어주세요. 또는 칼질이 서투시거나 힘드신 분들은 여기 감자칼로 조금씩 이렇게 이 정도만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많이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냉동실에 혹시나 차돌박이 내지는 우삼겹이 있으신 경우는 이렇게 조금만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되면 기본 준비는 다 됐습니다. 이렇게 기본 준비는 했고요. 웍을 사용할 겁니다. 이 공중팬을 사용하는 이유는 국물 조리를 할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파기름을 만들 건데요. 잘못하면 냄비에다 하면 냄비가 다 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공중팬에다 먼저 하겠습니다. 하나 삶을 거니까 기름은 조금만 넣도록 할게요. 두 수저 정도. 그리고 파는 조금 정도 넣고, 하고 나면은 고춧가루를 넣어줄 겁니다. 고춧가루는 한 수저, 그래서 한 수저 반 정도. 불을 끈 상태에서 이렇게 살살 섞어 주신 다음에 다시, 그리고 약불로 단 다음에 양파와 당근을 넣어서 볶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하시고 나서 먼저 됐으면 물을 붓게요. 라면 중에 스프 중에 건더기 스프 넣고요. 그리고 액체 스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하나 더 들어있는 거, 진짬뽕에서 있는 유성 스프, 빨간 스프, 요 기름 스프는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모듬해물 넣어주시고요.
이런 재료들은 많이 안 넣으시고 적당하게 조금씩만 넣으셔도 되고요. 좋아하시면 많이 넣으셔도 되고요. 자, 그리고 빠질 수 없는 조개고요. 새우는 자, 넣고요. 새우는 칵테일 새우 요거 3마리 넣겠습니다. 그리고 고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차돌박이 이렇게 많이 넣으면 느끼하니까 조금만 넣을게요. 자, 그리고 이제 깔끔한 맛을 위해서 여기 청양고추 2개만 넣고 맛을 내겠습니다. 혹시나 짬뽕 라면 아닌 건짬뽕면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건데요. 그런 분들은 물 양을 일반 짬뽕 라면보다 조금 더 많이 하셔야 돼요. 건면이 국물을 많이 빨아먹습니다. 이게 맞는지 간을 한번 봐주신 다음에요. 물론 매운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대로 더 많이 넣으셔서 끓이셔도 되고요. 자, 물이 끓으니까 이제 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다 끓었고요. 면을 먼저 이쁘게 좀 떠보겠습니다. 이렇게 진짬뽕으로 만든 짬뽕면 완성을 했고요. 집에서 계시면서 혼자서 중국집에서 1인분 시키시기에 힘드신 경우나 아니면 맛있게 매콤하게 원하시는 매콤함을 만들어서 드시고 싶을 때 이렇게 해서 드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드릴 거고요. 라면 종류는 입맛에 맞는 종류들로 아무거나 어떤 종류들인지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맛있게들 드시기 바랄게요.